나이 들수록 폐를 돌보는 것이 건강의 핵심이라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한의사 서효석 원장님께서 중요하다고 하는 한의학적 개념인 청폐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일상에서도 쉽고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는 작은 실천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요즘 건강 이야기하면 늘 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수치 같은 숫자들만 떠올리죠. 건강검진표를 펼치면 숫자로 꽉 찬 결과지, 그리고 의사 선생님의 한마디가 떠오릅니다. 혈압 조심하세요. 당 수치가 좀 높네요. 익숙한 말들이죠. 하지만 정작 우리 몸에서 가장 먼저 노화가 시작되는 장기, 바로 폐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눈에 보이지 않고 수치로 바로 확인하기 어려우니 자칫 소홀해지기 쉽지만 사실 폐는 우리 몸의 에너지 흐름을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기관입니다. 폐는 단순히 숨쉬는 데만 쓰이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몸 면역력의 중심이고 에너지 순환의 시작점이기도 하죠. 우리가 하루에 들이쉬고 내쉬는 숨은 무려 이만 번이 넘습니다. 그 숨을 쉴 때마다 우리 몸은 산소를 받고 노폐물을 내보내고 몸 전체의 컨디션을 조절하고 있다는 걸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오늘은 이 중요한 폐 건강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지 쉽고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차근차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의사 서효석 원장님은 말합니다. 오래 건강하게 살고 싶다면 폐를 청소하라. 이른바 청폐라는 한의학 개념인데요. 쉽게 말하면 폐 안에 쌓인 노폐물, 미세먼지, 묵은 공기까지 깨끗하게 비워내는 습관을 만들자는 겁니다. 요즘처럼 미세먼지 많고 황사에 꽃가루까지 겹치는 날엔 마스크 하나만으로는 부족할 때도 있잖아요. 마스크로 막았다고 안심하지 마시고 폐 속에 혹시라도 남아있는 미세먼지를 매일 조금씩 비워내는 청소 루틴을 만들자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폐 건강에 이렇게까지 중요할까요? 폐가 나빠지면 우선 호흡이 힘들어지는 건 물론 몸 전체의 피로, 두통, 면역 저하까지 이어지거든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감기, 독감, 폐렴, 천식에 더 취약해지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가 필수입니다.
이미 코로나십구에서 겪었듯이 시니어분들은 코로나십구라는 자체보다는 폐렴이나 천식 때문에 고위험군으로 분류되기도 했었잖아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 알려드릴 폐 건강 루틴은 어렵지 않습니다. 일상 속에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세 가지 습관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소금물 코 세척. 두 번째, 소금물 가글. 세 번째, 환기와 호흡 운동입니다. 하나씩 자세히 알아볼게요. 첫 번째, 소금물 코 세척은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지만 효과는 정말 탁월합니다. 눈물과 비슷한 농도의 생리식염수로 콧속을 부드럽게 씻어주면 들숨과 날숨 사이에 쌓인 먼지, 미세먼지를 깨끗하게 씻어낼 수 있어요. 요즘처럼 미세먼지 심한 날 외출 후 코를 씻어주는 것만으로도 기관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약국이나 편의점에서 파는 생리식염수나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천일염을 아주 소량 넣어서 직접 만든 소금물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씻을 때는 고개를 숙이고 한쪽 콧구멍으로 천천히 물을 넣으면 반대편으로 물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데요. 이 과정을 하루 한 번 저녁이나 외출 후에 하면 좋습니다. 비염이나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 또는 에어컨 바람에 민감하신 분들께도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소금물 가글입니다. 많이들 양치질까지만 하고 끝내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입안 세균뿐 아니라 목 깊숙한 곳에 있는 노폐물까지 정리하려면 가글이 꼭 필요합니다. 집에 굵은 소금 있으시죠? 미지근한 물 한 컵에 반 스푼만 타서 가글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외출 후 한 번, 하루 두 번만 해도 입안의 위생이 달라지고 목의 이물감이나 건조함이 줄어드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특히 흡연 경험이 있으신 분이라면 이 습관을 반드시 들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흡연 후 폐속과 목 안쪽엔 찌꺼기가 많이 남게 되는데 가글을 통해 그 찌꺼기 제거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입냄새 제거, 구강염 예방, 후두 건강까지 챙길 수 있으니 그야말로 일석삼조죠. 세 번째는 환기와 복식호흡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또는 하루 중 한 번은 창문을 열고 방 안의 공기를 바꿔주세요. 오래된 실내 공기는 생각보다 많은 먼지와 세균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를 하셨다면 바로 복식호흡을 해보세요.
복식호흡이란 가슴이 아닌 배를 움직이며 숨을 쉬는 방식으로 숨을 들이쉴 때 배가 천천히 부풀어 오르고 내쉴 때 천천히 가라앉도록 하는 호흡법입니다. 이 호흡을 다섯 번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폐의 숨구멍을 넓히고 신선한 산소를 충분히 받아들이실 수 있어요. 또한 복식호흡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완화해주며 심지어 기억력과 집중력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하루 오 분의 환기, 거기에 오 회의 복식호흡이 더해지면 폐도 건강해지고 정신도 맑아집니다. 자, 오늘 배운 폐 건강 루틴 다시 정리해 볼게요. 외출 후엔 손 씻기, 코 세척, 소금물 가글을 꼭 해주시고요. 아침에 일어나자 창문 열고 깊게 숨쉬기 다섯 번. 여기에 하루 물 일 점 오에서 이 리터는 꼭 마셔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작은 습관들이 모이면 당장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여러분의 폐는 분명 더 건강해지고 있을 겁니다. 사랑하는 손주들과 오래오래 건강하게 함께하고 싶다면 오늘부터 한 가지 루틴만이라도 시작해보세요. 하루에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코를 씻고 가글하고 창문을 열고 숨을 깊게 쉬는 것. 이 작은 실천이 쌓이면 폐는 물론 여러분의 일상 전체가 더 가벼워지고 더 건강해질 거예요. 내 몸을 위한 최고의 청폐 건강 루틴. 지금이 시작하기 딱 좋은 날입니다. 시니어 한방울은 여러분들의 건강과 삶의 지혜를 전하기 위해 오늘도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주세요. 감사합니다.